네, 안녕하세요. 호야트럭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1톤 바가지차 차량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clears throat> 얘는 이제 2010년식으로요. 주행거리는 11만 킬로 주행했고, 이제 장비는 동해 1200 장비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뭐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보시면은 1200 장비에 윈치까지 같이 달려 있는 차량이고요. 1톤 차량이다 보니까 1200 장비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앞바퀴는 없기는 해요. 근데 지금 1200 장비 치고 저렴한 가격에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뭐 차량 뭐 전반적인 뭐 컨디션은 뭐 엔진이나 미션이나 다 양호하고 장비 상태 아주 우수한 차량이에요. 또 이제 뭐 차량 간략한 설명을 드렸고요. 뭐 인증이 나 있는 차량이고 당연히 뭐 안전검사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제 장비 시연하는 거 영상 같이 한번 또 보실게요. 네, 지금 아우트리거는 미리 펼쳐 놓은 상태고요. 리모컨은 유선으로 두 개가 있어요. 무선 리모컨은 없습니다. 일단은 장비 상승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상승 잘 되고요. 하강. 인출 해볼게요. 네, 크게 잡음 없이 붐대 부드럽게 잘 나가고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스윙. 네, 스윙도 정상적으로 지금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윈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거 바가지 틸팅이네요. 바가지 틸팅 잘 되고 있고요. 4번에 윈치가 입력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네, 와이어가 풀리고 감기는 거는 보실 수 있고요. 지금 고리는 여기 고정해 놓은 상태여서 고리를 안 풀고 와이어 작동 여부만 보여드렸습니다. 잘 감기고요. 네, 잘 풀리고요. 네, 바가지 틸팅 다시 정상으로 해놓고 이제 붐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외관이랑 실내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뭐 입고하고 뭐 추가적으로 판금하거나 한 부분은 없고요. 광택 작업만 한 차량이에요. 네, 앞타이어 상태 양호하고요.
실내, 네, 뭐 실내도 연식 대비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주행거리 11만 킬로에 이제 2010년식 모델이라 미션은 이제 5단 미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네, 아웃트리거 조작부, 뒤쪽 후방 아웃트리거, 그리고 뒷타이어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지금 윈치예요. 네, 당연히 정상적으로 모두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인증바가지차 차량이에요. 네, 지금까지 2010년식 주행거리 11만 주행한 동해 1200 1톤 바가지차 차량 영상으로 같이 살펴보셨고요. 뭐 입고 후에 기본적인 점검은 모두 마무리된 차량이고요. 장비 상태나 뭐 윈치나 저희가 뭐 바가지차들 많이 매입하고 판매해봤는데요. 연식 대비 지금 관리 되게 잘 돼 있는 차 같아요. 뭐 오셔서 장비 시운전 해보시면 만족하실 만한 차량으로, 네, 차량 이제 영상 살펴보시고 이제 상세한 문의는 유선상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야트럭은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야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